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미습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루록 헬멧을 가져왔어요. 한번 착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헬멧을 착용을 하고요. 턱끈을 채워주고 마스크를 써줍니다. 소리가 나야 돼요. 딴, 딴. 그리고 고글을 써줍니다. 써주고 안에 이렇게 눌, 고글을 눌러서 넣어주시면 돼요. 마스크 안으로. 안 넣어주시고 그냥 착용하셔도 됩니다. 벗고 쓰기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마스크를 빼시고 고글을 벗고 벨트 풀고 헬멧 벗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